비비큐! 비비큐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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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 아니 나 태우고 가야지! 니 혼자 치면 어떡해! 나 불렀잖아! 불렀는데 주인을 <laughs> 버리고 간다고? 오늘도 무난해 가보자고요. 스토리 때문에 서포터 헌터랑 무조건 같이 해야 한다는 말이 있는데 회피 성능하고 회피 거리를 많이 챙겨보자. 이 렙 사 렙이면 충분하다고? 아니, 난 자신 없어. <laughs> 더 안전하게 갈 거야. 에? 화약을 먹는다고? 오, 굉장히 넓은데요? 뭔가 <laughs> 여기서 고그마지오스가 이쪽을 바라보고 <laughs> 헌터들이 이 위에서 뭔가 싸울 것 같은 그런 느낌? 뭐야? 야, 거대한데? <laughs> 귀여워. 생긴 것 봐. 자고 있을 땐 되게 작아 보였는데. 에, 에, 이거, 이거 너무 크지 않아요? 저, <laughs> 저 자신이 없는데. 발톱 관리 해드릴게요. 아! 뭐야? 뭐 한 거야? 아니, 뭐 한 건지 보이지도 않아. 아, 저 기름에 닿으면은 피가 깎이는 것 같은데? 그냥 스치기만 해도 개 아파. 아니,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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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, 아니야! 호, 호, 하, 호, 도, 도는 거! 와! 아, 이거 너무 거대해가지고 팔이 살짝만 돌아가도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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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 기름이 개 짜증난다. 약간 질척질척한 감촉? 정수리에 약점 <laughs> 생겼는데 아, 상처가 아니라 슬링어야? 어! 어! 아, 진짜 저거 저 뭐, 뭔지 알겠다. 와! 할 때 저기다가 슬링어. 아, 제발 좀! 말 좀 하자고! 원작에서도 아래가 뜨거워져가지고 헌터들이 위로 올라가는 거구나. 어? 아, 나 떨어져! 나 뜨거워! 뜨거워! 아, 뜨거워! 오! 아, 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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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. 멋있긴 하다. 커가지고 변기를 연결하라고? 이건가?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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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에 연결해야 돼? 어디에? 아, 욕 말고? 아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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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아, 아, 나 가고 있어. 연결했어, 연결했어.
오! 빨리 쏴봐. 아, 내가 쏴야 돼? <laughs> 아, 그래? 아니, 베르노가 만든 거잖아! 알았어, 알았어. 나 쏠 거야. 와우! 와, 이게 뭐야! 개멋있어. 미... 음? 아, 망가졌어. <laughs> 한 번 쓰니까 망가졌는데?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라고? 어이! 아! 아니, 아니, 이거 좀 내려오라고 해봐! 아! 진짜! 야! 너 안 내려와? 너 꼬리! 어? 야! 아니, 뜨거워지는 것 같은데요? 야, 얘 뭔가 상태가 별로 안 좋은 것 같... 어딨는데? 어딨는데? 와! 차, 차, 야, 너희만, 너희만 거기 올라가면! 내 어깨 올라갔어! 야! 와! 아, 아, 근데 재밌다. 약간 이래야지, 몬스터 헌터. 오메가가 약간 이상했다니까? 이거 빼야, 빼야 돼! 빼야 돼! 아, 파비우스야! 방패를 올리던가! 어디 갔어? 아, 그거다! 그거야! 얘들아! 어, 아, 어디로 가야 돼, 얘들아! 너희 어디로 갈 거야? 아! 야, 너희 너 다 죽으면 어떡해! 다 죽었어, 얘들! 아! 아, 아, 안 돼! 안 돼! 터져, 터져! 비비큐! 비비큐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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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 아니, 나 태우고 가야지! 니 혼자 치면 어떡해! 나 불렀잖아! 불렀는데 주인을 <laughs> 버리고 간다고? 아, 안 돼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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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저쪽 세크리트는 잘 태우고 비상탈출 마냥 가는데 우리 세크리트는 왜 불렀는데 안 와! 제발! 주인 좀 그만 버려! 와! 약점이다. 나 이거 약점 치게 해줘. 어? 와! 잠다! 어, 어, 저요? 피할 수 있냐고요? 아, 아니요. 어디로 피하라고? 아, 아, 얘들아, 얘들아, 얘들아! 어디로 피하라고! 알려줘! 제발! 아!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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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격해온다고? 야, 얘들아! 어디로? 야, 파비우스! 야! 앞에서 막아줘! 앞에서! 멋있는데? 랜스 하고 싶어지는데? 어우, 씨, 부금 뽕 뭐야? 마지막이라고? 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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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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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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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리. 어야, 스토리라서 다행이다. 이거 다음 거 깨는 거 좀 걱정인데요. 잡았어요? 원체 잡았다고요? 물론 제가 잡은 건 아니고 서포터 헌터들이 다 잡아준 것 같기는 한데 잡았으면 잡은 거죠. 고그마지오스 나올 때 부작했던 사람들은 눈물 한 방울 찔끔 흘리지 않았을까? 옛날 자기 자신 어렸을 때 모습을 생각하면서 뿌이. 얘 구상이구나. 대형몹 진짜 오랜만에 잡아보는 것 같아. 어, 렉 뭐야? 어, 기름 때문에.
기름 떨어지는 것 때문에 렉 개지려! 잠깐만! 아, 잠깐만! 아, 아, 와, 나 죽을 것 같아! 나 일단 마을로 돌아갈게, 얘들아! 아! 어, 컴퓨터 터질 뻔했네. 고구마 쳐다보면 렉 걸려. 이제 기름 안 떨어지지? 어, 기름 안 떨어진다. <laughs> 야, 이제 렉 안 걸린다. <laughs> 어, 미끄럼틀. 팡! 슈! 빵! 잡았다. 재밌긴 한데 역전 나왔으면 좋겠지 않음? 우리 파비오스 여기로 와! 할 때 걔 무시하고 앞에서 랜스가 맞고 뒤에 숨어보자. 막아주다 갑자기 구르면 뒤에 다 죽냐고? <laughs> 암살이잖아. 나 파비오스 왼쪽으로 설게. 얘들아 여기야! 아이! 얘들아 어딨어? <laughs> 안녕! 얘들아 근데 뜨거워! 나 뜨거워! <laughs> 미안해. 막아줄걸. <laughs> 야, 꼬리 어디 있어? 나만 꼬리 안 보여? 야, 꼬리. 어, 어. 아! 아! 안 돼! 하이짝? 제가 X에서 재밌는 거를 발견을 했어요. 고그마지오스 쌍검이 날아오를 때 정확하게 <laughs> 집약검을 하면 빙글빙글 돌면서 시블러리를 할 수 있게 됩니다. 심지어 딜이 들어가요. 쌍검 네 명이서 다 같이 위로 날아오르는 장면을 제가 너무 보고 싶어요. 우린 잡는 게 목적이 아니야, 얘들아. 날개만 준내쳐. 우리는 전멸해도 버그 할 거야. 혹시 서포트 헌터들이 약점을 터트리기도 하나요? 나 그럼 너무 화날 것 같은데. 아! 서포트 헌터 존나 미워. 아! 여기도 상처 터트렸어. 어? 뭐야? 개바야! 아이! 눈물이 난다. 안 돼. 우리도 그냥 우연을 노리고 딱딱 맞춰서 하지 말고 그냥 무지성으로 한번 해보자. 그럼 그냥 사냥이잖아. 어? 날았다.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? 이제 딜컷해요? 이거야 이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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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됐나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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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됐다!
아, 부러워. 나도 하고 싶어. 하늘에 나는 기분은 어떻지? 쌍검을 얕보지 말라고? 리치가 짧은 바닥에 기어다니는 무기라고 하였냐? 아니, 우리 쌍검도 이제 날 수 있다! 저 층공만 하늘에 나는 게 아니야! 태도만 리치가 긴 게 아니야! 우리 쌍검들도 할 땐 한다고! <laughs> 아, 유감스럽습니다. 아, 아쉽다. 아, 나도, 나도 올라타고 싶다. 조금 이따 또 도전해요.